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풍선공을 가지고 발야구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발야구에서 기본이 되는 것은 발로 공을 차는 것과 그 다음에 손으로 받는 것, 그리고 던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것은 지난 시간에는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까지 차봤는데 이번엔 주로 쓰는 발을 이용해서 차고 그 다음에 잡고 던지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 거는 발로 차고 손으로 잡는 겁니다. 쉽죠? 쉽습니다. 발로 차고 손으로 잡기. 오른발 한번 했으면 이번엔 왼발로 발로 차고 손으로 잡기. 발로 차고 손으로 잡기. 발로 차고 손으로 잡기. 너무 쉬워요. 이번엔 그러면 발로 두 번 차고 손으로 잡기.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손으로 잡기. 쉬워요. 자, 해봅시다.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손으로 잡기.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손으로 잡기. 자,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손으로 잡기를 10번 한 다음에 계속 따라와 주세요. 자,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한 다음에 한 바퀴 돌고 돌아서 잡기예요. 해보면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한 바퀴 돌고 잡기. 자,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한 바퀴 돌고 잡기. 놓쳤네요. 자, 돌 때 좀 빨리 돌아야겠죠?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한 바퀴 돌고 잡기. 자, 잘 됩니까? 자, 해봅시다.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한 바퀴 돌고, 아이고, 놓쳤네요.